아이고 하 짝짝짜라라라 천봉산 박달재를 천봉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마 모랑아 저거리다 구정리에 섰는 무렵 왕거미 왕거미 집을 짓네. 고개마다 고개마다 구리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울었어 소리쳐서 내 가슴이 터지도록. 우리 선생님, 선생님 물 좀, 물 좀 갖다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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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아유, 고마워요. 예. 부엉이 이 우는 산들 나를 들어가는 이마. 아, 시원하게 놀아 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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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야. 여보 얼굴 펴. 피고 나서 도토리 허리춤에 허리춤에 달아주면 안타까워 울음구나 바라지는 꿈이야. 자, 괜찮았어요? 분위기가 살살 살아나죠? 우리가 군불을 지피려면 어떻게? 군불을 지피려면 불을 쏘시개를 만들어갖고 군불을 피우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나무장작에 두껍고 이렇게 해서 오래 타지. 불 쏘시개 그냥 지푸라기는 금방 타버리고 없잖아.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군불을 지피려고 슬슬 시동을 걸어. 시, 시동을 걸어. 여보, 오토바이 소리 낼 줄 알아? 어, 당신 일로 와봐. 당신 오토바이 소리 낼 줄 아냐? 어.
내가 오토바이 같이 안 생겼는데 어떻게 내야?
어. 어. 하는 거 있잖아. 한번 해봐. 자, 아, 자, 아, 오토바이 탈래?
아, 해봐. 내가 탈게. 내가
아, 잘 안 나온다 여보. 그 남자들이 하는 거지. 아우, 내일 오늘 비 왔어요? 비 왔어요? 오늘 어머니 아버지들 컨디션 어때요? 오늘 보니까 다 눈이 반짝반짝하네. 한 삼십 년 젊어졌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젊어 보이는 것 같아. 그럼 우리 언니 이거 생이 터졌어요? 생이 터졌어? 어우, 생이 터졌어. 그 오늘 밤에 임신하세요? <laughs> 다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시죠? 아유, 그냥 어머니들 놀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삼십 년 젊어졌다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좋잖아요. 생각만 해도 좋잖아요. 인생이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나이를 자꾸 먹어가고 늙어가지 다시 젊지는 않잖아요. 그죠? 어. 그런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이 돌아오고 인생의 봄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그런데 몇 년 있다가 더 젊어진 사람도 있어. 그 사람들을 보면 아주 젊게 살아요. 밝게 살고 신경을 끊어버려요. 신경 많이 쓰지 말어. 어. 뭐 신경 많이 쓰고 걱정 근심이랑 저한테 다 주세요. 걱정 근심 있으면 저한테 다 주세요. 아셨죠? 자, 저한테 던져주세요. 자, 던져주세요. 자, 던져. 저한테 던져. 던져, 던져. <laughs> 저는 젊으니까 에너지가 넘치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을 다 이렇게 던져줘도 제가 다 물리칠 수가 있어요. 아셨죠? 네. 젊은 오빠들 아시, 알았나? 젊은 언니들도 알았나? 아, 알았다. <laughs> 재밌죠? 자, 찔레꽃 한 곡 더 가면서 어, 다 신나게 갈게요. 자, 오늘 가수님도 모시고 오고 우리 각설이 벼락이 우리 돈벼락도 왔어. 어, 신나게 모셔볼게요. 자, 찔레꽃 한번 갈게요. 자, 박수 치면서 찔레꽃. 더. 붉게 피는 소리 질러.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삼간 언덕 위에 초가삼간 그립습니다. 자주공 입에 물고 자주공 입에 물고 눈물에 젖어 하염없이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 잘한다! 잘한다! 입을 벌려보세요. 잘한다! 시작! 잘한다! 잘한다! 달뜨는 저녁이면 달뜨는 저녁이. 여보! 입 벌려, 입 벌려! 노래하던 새도 철의 객점 사이 서럽습니다. 서럽습니다. 장년보에 모여 앉아. 장년보에 모여 앉아 백인사지. 하염없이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 아, 나 손 넘어가는 줄 알았네. 여보! 가만있어! <laughs> 저기 이제 저 저기 지금 방금 앵콜 앵콜한 게 첫 순정을 내가 저 남자한테 내가 바쳤어. 어. 그래서 저 남자가 그렇게 하고 어디를 딴 여자를 만나서 갔는데 여기 와서 딱 걸렸잖아. 여보!
어이 무서워.
몇 여자를 지금 그렇게 하고 울, 눈을 울린 거야. 몇 여자를 울렸어? 몇 여자를 울렸냐고? 여자 몇 명 울렸어?
자기가 처음이요.
어이구, 남자들은 다 도둑놈이야. 어, 아버지, 남자들은 다 도둑놈이야. <laughs> 맞아요? 아버지 빼고, 아버지 빼고.
도도님, 도도님.
도둑님, 어, 도둑, 어, 도둑님? <laughs> 남자들은 다 도둑님이야. <laughs> 그런데, 그래갖고 이제 우리 어, 첫 순정은 저기다 바치고, 이제 그 과거를 내가, 과거를 딱 숨기고, 저 남자를 <laughs> 만났는데, 여보, 우리 큰 서방, 여보, 저 큰 서방에 이제 지금 눈꼬리 물이 <laughs> 일로 오세요, 여보. 어, 아우, 그 목욕 한번 하고 지쳤네요. <laughs>